여러분, 하나님은 시간과 돈의 창조자실 뿐만 아니라 시간과 돈의 가장 완벽한 운영자이십니다. 여러분, 건강한 인생을 살려면 시간과 돈이라는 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두 축을 획득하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 최고의 운영가이신 하나님의 지도와 매뉴얼을 따라보라는 것입니다. 성령님, 저는 시간의 운영자가 될 수 없습니다. 저 많이 실패했습니다. 제 인생이 제게 맡겨지면 안 돼요. 주님, 저는 지금부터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이제 성령께서 내 안에서 사셔서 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축인 시간의 운영자, 오늘 이 하루의 운영자, 오늘 이 한 시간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저거 하고 싶은데 갈등하는 이 순간에 주님 성령께서 제 시간의 운영자가 되어 주시옵소서. 성령을 따라 전인격적으로 전 영역에서 성경적으로 시간을 사용하는 것이 성령을 위해 우리의 하루를 조용히 씻는 것입니다. 이게 한 인생이 하나님 안에서 진짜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결정적인 터닝 포인트가 됩니다.